내가 너가 말한 걸 하려고 하니까 자꾸 얘가 이렇게 와. 그러니까 좀 더 여기서 아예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가니까 이렇게 와.
맞아, 맞아, 그거야. 어.
오케이.
던져보면 돼.
이렇게.
이거.
아, 오케이. 한 번 더.
이래서 임창용이 뱅직구가 나오는 거야.
오케이, 오케이. 하나 더, 하나 더. 오케이. 뭔 느낌인지 난 알았어.
라운드.
아, 더 갖고 와야 되네.
어우, 씨, 너무 아파. 그 느낌으로만 캐치업을 해보자, 짧게. 오, 사람 사는 거 봤어?
어. 어.
살짝, 그냥 살짝.
뭐야.
아, 나
더 살살 해볼게. 오우. 더 쳐도 되나봐. 이게 손가락을 밑으로 안 치니까 공이 웬만하면 위에 궤도야.
볼 스핀이 많아서. 오, 이거.
이건가 봐.
영진이가 볼이 그냥 던지면 이래.
어.
매 공이 다 이래.
그럼 내가 이제야 이걸 쓰나 보다. Pronation인가 이게?
아, 맞아. 이거 봐.
오이야.
그냥 살살 던져도.
좀 가봐, 좀 가봐, 이거. 좀 가봐. 팔로만 던져보게. 오이.
그냥 살살 던져도 그냥 쭉 가지.
어. 던져. 그러네. 그리고 펴질 수밖에 없어, 팔이. 네, 두 개 더, 두 개 더. 아직 감을 좀 잡긴 해야 돼. 하나 더. 마지막 하나. 내가 팔로우 스루까지 해볼게. 자꾸 일로 빠지거든? 사이드도? 오케이.
나이스.
후! 좋다. 이거 좋다.
이 느낌도 좋아. 그 느낌이야. 이렇게 쓰더라고 형이 손목 멀리서 보니까.
나는 이렇게 해서 요걸 일부러 이렇게 매길라 그랬어.
아니야, 이 느낌이야. 다 이거야. 다 손바닥으로 연습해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느낌이야.
알긴 알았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빨리 해야 되는지 몰랐어. 난 던지고 나와서
용철이도 손목을 봐봐. 손목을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이 느낌이야. 여기서 덮어주는 거야.
그러니까 튕겨 나갈 때 느낌은 이런 거.
지금 봐봐. 용철이는 봐봐. 용철 봐봐. 봐봐.
나랑 똑같네, 있네.
해봐.
그러니까 너 느낌도 좋은데 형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야 될 줄 알았는데 더 여기서 빨리 이런 느낌으로 여기서 튕겨나가는 느낌으로 여기서 던지라는 거야. 여기 다 온 다음에 해놓고 이렇게 하지 말고
손바닥 펴봐. 펴봐. 좀 일로 와. 용철. 봐봐. 힘 빼고 와서 여기서 쭉 한 다음에 이거지. 쭉 해서 이 느낌이야.
더 빨리.
여기서 여기 이 손바닥이 접히는 요 무빙. 이게 아니라 요게 손목 쓰는 거야.
너 우리 테니스 할 때 와이퍼 스윙 있잖아, 약간.
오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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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내 느낌 알았네.
근데 용철이가 하고 있었지만 더 빨리 내라고.
이렇게 내려가면 안 돼. 내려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오히려 여기가 이렇게 돼야 돼. 눌러줘야 돼.
얘 그럼 달라질 수 있겠다. 얘도 더 펴지고.
용철이 이거 몇 개만 던져보면 안 될까, 건이야? 용철이?
용철이 step up 해봐. Step up for goat.
해봐. 그 느낌 그냥 살려서 해봐.
땅에 던져도 되니까 그냥 부드럽게 던져. 오이.
잠깐만 더 해봐. 몇 개만 더 해봐.
Tailing이 걸리면 대박이야.
잠깐만 더 해봐. 야, 잠깐만 몇 개만 더 해봐.
오이.
<laughs> 잠깐만.
힘 빼고.
힘 빼고 그냥 쭉 해봐. 쭉 피기만 해봐. 야, 용철아.
오이. 야이씨. 야, 이거였잖아.
그래.
쭉쭉 펴도
아.
야, 하체 힘만 이것만 한 번만 해봐. 살짝 이렇게 살짝만 한다. 살짝만 많이 하지 마.
이빨 써서? 어우.
좋아, 좋아.
좀 더 들어가야 돼. 조금 더 빨리 팍! 팍 펴.
힘주지 말고.
그렇지. 됐어, 됐어, 됐어.
하나 더, 하나 더.
됐어. 라스트.
힘주지 말고, 힘주지 말고 부드럽게 그냥 막 펴서.
힘주지 말고. 탁! 힘 뺐다가 팍!
오, 야, 볼 빠른 것 봐.
<laughs> 아니, 형도 세 개만. 앞이 아니야? 용철 봐봐. 앞이 아니야. 옆이야. 그렇지, 그렇지. 이게 손목이 들어가봐. 용철 봐봐. 손목이 들어가면서 여기서 빡 씹히는 거야. 무슨 느낌인지 알지? 그래서 근데 짧게 가지 말고 봐봐. 피고 쭉 크게.
두 개 더.
어이.
지금 되게 편해 지금.
야, 씨.
어? 완전 편한데?
이제 그게 없어졌어, 우리. 이게 없어졌어. 우와!
더 써줄까?
야,
더 써줄까?
오, 오케이. 아직은 그 컨트롤이 안 돼.
더 쓰려고 하면은 팔꿈치가 내려오는데 팔꿈치 좀 더 위에. 하나 더. 아, 못 잡잖아. 존나 빨라서. 안 보여. 안 보여? 빅토리 있어. 그만 그만.
힘 들어가면 팔이 짧아져.
그러니까
작아지니까 쓸 시간이 없어. 힘 빼고 크게 크게 탁.
나 요거에다가 민철 씨를 탑재해야겠다. 나는 여기 뒤에서 쓴다는 게. 와, 어렵다 이거. 날씨가 밖에가 더우니까 여기도 반바지네 진짜. 반바지 날씨.
긴 바지 입고 왔으면 덥다. 너 안 덥니?
나? 이거 완전 얇아. 바람막이.
동휘도 고치면은 좋아. 동휘도 지금 이루성도 잡아야 돼.
동휘도 그 내가 말하는 느낌대로 한번 해볼래?
동휘도 한번 해보자. 용철아, 너 나와서 조심해.
너 보고 이해할 수 있어. 해봐.
동휘가 못 잡았어.
너 여기까지 손 보면서 이렇게 보잖아. 여기서 들고 와잖아. 쭉.
더 빨리 했으면 좋겠는데. 지금 반대로 갔어. 반대로 갔어. 이렇게 갔어. 반대로 갔어.
너가 이렇게 뛰기 시작하고
이렇게 하고 나서 이렇게. 봐봐, 이렇게 가자. 얘 이렇게 간다.
아니야, 잘 오고 있어. 잘 오고 있는데 이제는 여기까지 와서 돼. 뒤에서 이미 들어오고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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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너 in and out
뒤에서 in and out. 맞아.
그렇게 한번 보자고.
하고 싶다? 그게 어깨야 나.